어떤 사람이 자신의 자연적 자유를 포기하고 시민사회의 구속을 받아들이는 유일한 방식은 자기 소유물을 안전하게 향유하고 그 공동체에 속해 있지 않은 누군가에게 맞서 더 큰 안전을 보장받으면서 서로 간에 편안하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 다른 인간들과 합의함으로써 공동체에 가입하여 결속하는 것이다.
현대 민주주의 국가들은 너나 할 거 없이 로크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기 때문에 인간이 모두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천부인권 사상을 받아들이고 국민이 국가의 주인이라는 국민 주권을 내세워요.
음,
자기들은 로크적으로 세워졌다. 그리고 우리는 로크적으로 운영한다. 이런 정부라고 자부를 하고 있는 거야.
음,
근데 실제로 그게 맞나? 우리가 언제 정부를 만들기로 합의하고 동의와 계약에 의거해서 국가기관들을 설립한 적이 있나? 국민이 직접 세운 정부 같은 느낌은 전혀 안 들고 정부는 원래 그냥 존재하는 거다라는 통념 하에 국민은 정부가 세운 기준과 정부가 하는 일들에 강하게 끌려다니는 것 같다.
음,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음, 들어요.
아니 실제로 우리는 정부에게 언제든지 우리의 자유와 소유를 뺏길 수가 있는 존재들이잖아.
음,
정부가 어떤 세금을 추가하겠다고 하든, 어떤 행동을 금지하겠다고 하든, 어떤 행사를 열 테니까 뭐 돈을 내놓으라 하든, 어떤 기관을 신설할 테니까 돈 좀 뽑아내겠다고 하든, 우리는 거기에 따라 다녀야만 하잖아.
음, 음, 군인으로 와라, 이런 것도.
응, 그치. 너 여기 와서 좀 일 좀 해라. 강제로 끌려가서 일해야 되는 거고.
음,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껏해야 신문 보면서 아유, 요즘 정부가 문제가 많네. 뭐 이 정도 한탄?
음,
이 정도 할 수 있겠네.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직접 만들었다는 정부는 정작 무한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우리는 정작 자유를 빼앗겼어요.
음, 음, 맞아요.
내가 내 돈을 어디에 얼만큼 쓸지를 정하지 못한다는 거. 그걸 우리는 보통 뭐라고 부르죠? 노예라고 부릅니다.
노예.
자, 그럼 지금 정부들은 이렇게 항변을 하겠지. 야, 니들이 투표로 우리 뽑았잖아.
음,
많은 사람들이 이 항변에 수긍을 하고 말아요.
음,
근데 그게 맞을까, 수긍하는 게?
아니요.
어떻게 대답할래요?
나도 예전에 우리 손으로 뽑은 거니까 우리가 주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아니야. 이 영상을 한번 보고 오세요.
<laughs>
아닙니다.
우리가 언제 투표로 우리의 지도자를 뽑을 테니까 그 지도자는 얼마든지 우리의 권리를 침해해도 좋습니다요. 뭐 이렇게 말한 적이 있나? 인간이 국가를 결속해서 자신을 정부 아래 두는 크고 중요한 목적은 자신의 소유를 보존하는 것이라고 로크가 얘기했는데, 이만큼 이렇게 침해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우는 당이랑 저만큼 저렇게 침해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우는 당이 선거에 나와가지고 우리는 둘 중 하나를 뽑아서 얼만큼 어떻게 침해당할지를 결정하는 이 상황이 과연 맞는 걸까? 우리는 우리의 주인을 뽑을 권리를 가진 노예에 불과한 거야. 이거는 뭔가 단단히 잘못된 거지.
음.
그러니까 결론은 사실 모든 현행 민주주의 국가들은 로크를 말로만 받아들이고 실상은 전혀 로크적이지 않다라는 거지. 근데 아마 로크도 이런 느낌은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마 그 로크가 살았던 당시에 폭압적인 전제 군주정이 최종 승자가 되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말한 것처럼 국민의 동의에 의거한 정당 또는 정부, 자연법 앞에 순종적인 국가들이 역사의 새 주인이 되거나 어, 잘 세워지거나 둘 중 하나라고 봤을 거야.
음, 잘 세워지거나. 음,
입으로는 국민 주권을 외치고 외형상으로는 국민을 위한 정부를 표방하는데 막상 지도자들과 정부의 구성원들이 자신들의 이권만을 위해서 국민의 권리를 마음껏 아주 창의적으로 침해하는 이런 상황을 로크도 전혀 내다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음,
로크는 분명하게 정당하게 수립된 정부의 법은 지엄하고 신성시 된다고까지 얘기하거든.
음,
그러니까 그런 때는 우리 모두가 국가주의자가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음,
국가가 자연법의 수호자인 경우에는 국가주의자 이꼴 자유주의자지.
음, 맞네.
로크든 오늘날 자유를 중시하는 사람들이든 국가를 마냥 싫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국가가 개인의 자유와 소유를 수호하는 목적을 다하고 있으면 우리는 그 국가를 열렬히 찬양할 거예요.
음,
자, 이렇게 좋음을 위해 존재하는 정부인데 로크적인 어떤 관념에 따르면은 정부는 좋음을 위해 존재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정작 우리에게 위해만을 가져다주는 정부라면 더 이상 필요가 없어.
음,
우리의 그 자연 상태, 로크가 얘기했던 자연 상태, 인간이 실제로 어떤 존재냐에 대한 대답이 그 정부의 해체를 지금 명령하고 있어요.
음.
오늘날 모든 정부에 해당되는 이야기야. 모든 정부들은 첫째로 우리의 자유를 앗아가고 있어.
자유를 빼앗으려 하는 자는 그 밖의 모든 것도 빼앗을 속셈을 가지고 있다고 필연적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 그 자유가 그 밖의 모든 것의 토대가 되기 때문이다.
우리 유튜브 댓글에도 이런 댓글이 달린 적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자유주의자들에게 어차피 자유는 무제한적일 수가 없고 어디엔가 선을 그어야 하는데 선을 어디에 그을 거냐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네 자유주의자들은 조금만 선 그어도 아, 이 선 긋지 말고 자유를 달라고 징징거리지 않을 거냐 이렇게 비판을 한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정작 선을 어디에 그을 건지에 대한 비판은 오히려 국가주의자들이 받아야 돼.
어,
아니, 이 정도 침해는 공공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을 반복하는 거는 결국 나치즘, 파시즘, 공산주의를 도래케 하는 거거든.
음,
내 자유를 조금 뺏을 수 있는 정부가 많이는 못 뺏을까? 지금 누리는 우리의 자유는 아, 공공선을 위해서 굳이 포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유지되는 임시 권력인데 공공선을 위해 필요하다는 새로운 결론이 나오면, 국가가 그렇게 새로 결론을 내려버리면 바로 걸레짝이 되는 거 아니야?
음, 이해됐어요.
로크를 비롯해서 자유를 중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연법이라는 명백한 선이 있어.
음,
타인의 권리를 해치지 않는다는 그 선.
음. 그러니까 국가가 공공의 선을 위해서 자유를 어느 정도 뺏어. 근데 언젠가는 아 이거 공공을 위한 거야 하면서 더 자유를 뺏을 수 있다라는 거지.
음, 그치.
어차피 뺏었으니까.
아, 우리가 정부에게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야, 대체 선이 어디까지냐? 니네 어디까지 침해하려고 그러는 거야?
음,
음, 이러다 우리 자유 다 날아가겠어. 너네가 그렇게 말하는 사회정의, 뭐 공공선, 공익 이런 거 강조하고 이런 것 때문에 우리 자유 다 뺏어가다가 이러다가 우리 북한 김일성 밑에 있는 사람들 뭐가 달라지냐 이거야.
음, 음, 음,
그게 얼마든지 민주주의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자, 모든 정부들은 둘째로 우리의 소유를 앗아가고 있어.
소유.
사회에서 소유가 있는 인간들은 공동체의 법에 의해 그들의 것이 된 재물에 대한 권리를 가지며 어느 누구도 그들의 자산에 동의 없이 그들로부터 취할 권리를 갖지 않는다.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소유가 전혀 없는 것이다. 다른 이가 내 동의에 반해서 그가 원할 때 나한테서 당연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것에는 내가 진실로 아무런 소유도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어떤 국가의 최고 권력 또는 입법 권력이 하고자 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시민의 자산을 자의적으로 처분하거나 그중 일부를 내키는 대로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다. 이는 사실상 시민들에게 소유를 전혀 남겨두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음.
자, 자유에 대한 논의와 마찬가지로 정부가 우리의 소유를 조금 침해한다는 거는 아, 조금만 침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해야 될 게 아니라 언제든지 우리의 소유를 보다 많이 또는 완전히 앗아갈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음. 재벌들이 생각이 나네.
음,
재벌이라는 이유로 우리보다 더 많이 뺏기잖아요.
음, 음. 이런 것들은 자연법에 따른 개인의 소유권을 절대적인 불가침의 것으로 간주하지 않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야. 즉, 정부가 국민 주권을 얘기하는 건 어디까지나 말뿐이다 이거지. 정부가 국민에게서 권리를 양도받은 거고 어디까지나 국민 아래에 있는 존재라면은 어떻게 정부가 국민 개개인에게 없었던 권리를 행사하겠어?
음, 음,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강제하거나 폭력적으로 금지하고 그들의 소유를 원하는 만큼 생색내면서 가져갈 권리가 없잖아, 우리는.
음,
우리에게 그런 권리가 없다면은 우리의 권리를 양도받아서 우리 사회의 질서를 지켜주기로 약속한 정부에게도 그런 권리는 없어.
음. 인간은 자연법이 그 자신과 나머지 인류의 보존을 위해 그에게 준 만큼의 권력만 가질 뿐이다. 이것이 그가 국가에 그리고 국가에 의해 입법 권력에 넘겨주는 혹은 넘겨줄 수 있는 모든 것이며 따라서 입법부는 이보다 더 많은 권력을 가질 수 없다.
예를 들면 어떤 일들이 있을까?
음,
흔히 벌어지는 가격 규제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자, 지금 너가 치킨집에 가가지고 이 치킨이 너무 비싸니까 앞으로 도합 이만 원 이하로 팔아.
음.
이렇게 명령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사장님한테. 안 그러면 너는 공정거래에 관한 원칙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몽둥이 다섯 대 및 나한테 내는 벌금 이백만 원 형의 처벌을 받게 될 거야.
어,
이렇게 지금 너가 말하는 거야, 치킨집 사장님한테.
어, 그럼 치킨집 사장님은 네가 뭔데 이러겠지?
오. 자, 자연법에 따라서 그 사장님은 자, 너는 헛소리를 하고 있다. 나는 그 헛소리를 무시할 거야. 이런 판결이 나올 거예요. 자연법에 따른 판결은 그런 거예요.
음, 자연법에 따르면.
음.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할 수 없으면은 국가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어떤 모르는 사람이 집에서 마약을 하고 있다고 치자. 자, 그걸 목격한 나는 너무 놀랍고 황망스럽고 혀를 끌끌 차고 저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마약을 끊으라고 설득하고 때로는 진심 어린 안타까움에 화까지 낼 수 있겠지. 막 분노 폭발해가지고 마약 하지 마세요 라고 할 수 있을 거야.
음, 음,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해도 단 하나, 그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서 그를 끌고 나와서 짓밟고 때리고 그를 감금하고 그의 집안에 있던 재산을 강탈해서 내가 가질 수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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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범죄야. 내가 그걸 했을 때 범죄이면은 국가가 하더라도 범죄라는 거야. 왜냐하면 국가는 개인의 권리를 양도받아서 생성된 거고 결코 개인의 권리 이상을 가질 수가 없거든.
음, 음,
오직 국가가 할 수 있는 거는 정당 방위에 입각한 범죄자의 처벌, 치안과 질서 유지 같은 거야.
음. 그럼 뭐 안전벨트 의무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네.
어. 음. 그치. 어떤 사람이 안전벨트를 안 했다고 내가 그 사람에게 막 벌금을 물려가지고 야, 너 돈 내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고, 어떤 사람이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데 야, 이 음식은 건강상에 위험하니까 너 먹지 마.
음, 음, 음,
너 먹으면 벌금, 나 나한테 돈 내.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처럼 개인이 할 수 없는 것들을 갖다가 국가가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치안과 질서 유지를 확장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치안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는 더 많은 것들을 해야 된다면서 억지 부리면서 정부 역할을 늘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이런 것들 이상의 뭔가를 하는 모든 것들은 다 개인의 권리를 침해할 수밖에 없어.
음.
어떤 대통령이나 어떤 정치인도 어떤 공직자도 공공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 돈, 자기 사재를 쓰는 사람은 없거든.
음.
모두 국민한테서 뺏어와서 뭔가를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만약에 로크를 안 따르겠다 그러면 내가 말을 안 해. 근데 로- 입으로는 로크를 따라야 된다고 하잖아. 국민이 주인이고 우리는 국민의 아래에 있는 존재들이다.
음.
우리는 국민의 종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음.
자기들이 로크의 충실한 추종자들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음.
그러면 로크적인 어떤 관념에 따라서 개인 이상의 권리를 니들이 행사하면 안 되지.
음. 왜 이렇게 됐을까?
당당하게 어 북한 김일성 그 삼 부자처럼 국민이 우리 아래고 우리가 왕이고 국민은 우리를 위해 섬겨야 되고 우리를 태양처럼 모셔야 되고 이렇게 선언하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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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고 지금 국민 주권, 뭐 천부인권 이런 로크적인 말은 다 빌려와가지고 정작 하는 짓은 북한, 리틀 북한인 거예요 그냥.
음.
모든 민주주의 국가들이.
음.
이렇게 국민의 권리 보호라는 본래의 목적을 망각하고 자연법의 허용 범위를 넘어서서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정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없애버려요.
로크에게 남은 답은 하나, 국가의 전복이야.
입법자들이 인민의 소유를 빼앗고 파괴하려 시도하거나 그들을 자의적인 권력 아래에 있는 노예로 전락시키려 시도하면 언제든 그 입법자들은 자신들을 인민과 전쟁 상태로 몰아넣는 것이 되고 그 결과 인민은 더 이상의 복종이 면제되며 하느님이 위력과 폭력에 대비하여 모든 인간에게 제공해 놓은 공동의 피난처에 남겨진다. 오.
정부의 신탁 위반에 의해 그들은 인민이 그것과는 정반대의 목적을 위해 그들의 수중에 맡긴 권력을 몰수당하며 그 권력은 인민에게 넘어간다.
음.
인민은 원래의 자유를 되찾을 권리와 새 입법부를 확립함으로써 그들이 사회에 속해 있는 바로 그 목적인 자신의 안전 및 안보를 대비할 권리를 가지니까 말이다.
음. 만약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인민들은 뒤집을 권리가 있다라는 거지.
음, 음. 국가가 법을 남용하고 자기의 권력을 남용해서 우리 개개인들을 못 살게 괴롭히고 우리의 자유와 소유를 멋대로 강탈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는 뭐 원래 같으면 범죄자를 처벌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해달라고 뭐 소송을 하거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국가를 만들었는데 소를 제기할 국가가 엉망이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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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남은 곳은 어디예요? 하늘이야.
어.
자연법의 창조자이자 주관자인 신뿐이다 이거야.
어.
인간들 사이의 논란을 결정할 법관이 지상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재판관이다.
음.
하늘이 주신 진리에 따라서 우리는 범죄는 반드시 막아내야 한다라는 걸 알고 범죄자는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는 걸 알아. 이렇게 안다라는 거는 우리가 곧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마땅히 정의를 해나가야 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국가의 전복, 본래의 목적을 벗어난 정부를 무너뜨리는 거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범죄자를 처벌하는 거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음.
위해와 범죄는 왕관을 쓴 자가 저지르건 하찮은 악당이 저지르건 똑같다.
누가 됐든 자신들의 헌법 및 법률 위반을 위력으로 돌파하고 위력으로 정당화하는 자들이야말로 진정으로 그리고 마땅히 반란자들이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반란을 저지를 가능성이 가장 크다.
음,
자, 이런 정부의 전복은 반란이 아니래요. 왜냐하면 정부가 먼저 반란을 일으킨 거니까.
음, 정당방위다.
정당방위인 거지. 그래서 어쩌면 지금 우리는 대통령을 뽑아야 될 때가 아니라 사자, 로크가 말했던 우리의 권리를 침해하는 정부와의 싸움을 준비해야 될 때일지도 몰라요.
어. 그러면 오빠가 보기에는 저희 이만큼 뺏을 거예요.
음,
랑 저희 쟤네보다는 좀 덜 뺏을 거예요.
음, 음.
랑 똑같이 보인다는 거지.
그쵸.
음,
뭐 그래도 좀 더 나은 쪽은 있겠지.
음,
근데 비교하자면 이런 거예요. 일 더하기 일은 이십이라고 하는 애들과 일 더하기 일은 백이라고 하는 애들인 거지.
음, 음,
둘 다 오답인 건 마찬가지지. 근데 그나마 이십이 조금 더 뭐 가망은 있겠지.
음,
그 가망에 많은 의미를 얼마나 부여할지는 뭐 개인의 선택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십이나 백이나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을 해.
음, 음. 오빠가 만약 대통령이 되면은 오빠가 사자가 되는 게 아니라 오빠는 사자와 싸우는 사람이 되는 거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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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이제 긴털 족제비와 여우의 악행을 막을 수 있는 정도의 동물이 되겠지.
음, 뭘로 할까?
딱 그 정도의 동물.
정말 뭘로 할까?
그래서 여우와 긴털 족제비를 막을 수 있는 거는 스컹크지.